여기는 대한민국 서울입니다. 밤낮을 가리지 않고 내리는 이 비는 한매치 올라간 영혼들의 눈물일까요? 아니면 지구의 눈물일까요? 아니면 모든 생명체들의 왔다간 눈물일까요? 기후변화에 의한 눈물일까요? 지구의 눈물일까요? 정말로 이 고요한 밤에 이 내리는 빗소리는 누구를 위한 빗소리일까요? 대한민국은 현재 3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. 새벽을 말입니다. 건강하게 살다가 어디론가 떠나십시오. 영을 말입니다. 가고자 하는 곳으로 말입니다. 나름대로 생각에 말입니다.